Chromaticity Diagram App은 두 개의 tool을 포함합니다. 하나는 데이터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는 CIE 색도 다이어그램으로 template을 여는 tool이고, 다른 하나는 광발광 스펙트럼에서 CIE XY 또는 U 및 V를 계산하는 tool입니다. 이후 색도 다이어그램의 PL 데이터에 추가됩니다. 먼저 Apps Gallery window에서 앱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첫 번째 버튼을 클릭하여 workbook template 하나를 엽니다. Chromaticity 탭을 누르면 CIE 천구백삼십일 및 천구백칠십육 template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 window를 열려면 worksheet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채도의 boundary 데이터는 boundary worksheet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Column A와 B, C는 CIE 천구백삼십일에 대한 boundary 데이터이며 column A와 D, E는 천구백칠십육에 대한 boundary 데이터입니다. 화면에 XY 데이터가 있으며 색도 다이어그램의 분포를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 파일을 template으로 직접 drag and drop합니다. 데이터 plot을 line에서 scatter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더블 클릭하여 Plot Details dialog를 실행합니다. Plot Type에서 Scatter를 선택합니다. 그래프를 zoom in하기 전 먼저 좌표축을 더블 클릭하면 Axis dialog가 열립니다. Horizontal과 Vertical 둘 다 선택한 후 Rescale에서 Normal을 선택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확대 돋보기 아이콘을 선택하고 원하는 영역을 zoom in합니다. 뒤로가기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면 embed된 그래프가 추가되고 Chromaticity worksheet로 복귀됩니다. 화면에 광발광 스펙트럼 데이터가 있으며 표준 관찰자의 관점에서 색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PL 아이콘을 클릭하면 dialog가 열립니다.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샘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각 PL 스펙트럼은 색도 다이어그램의 한 점에 해당합니다. 이 그래프를 참조하는 워크북 데이터는 프로젝트에 자동으로 숨겨집니다. 그러나 프로젝트 탐색기로 이동하여 색도 다이어그램 워크북을 활성화하면 워크북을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Worksheet PL 탭을 선택하면 화면의 처음 네 개의 column에는 CIE 표준 관찰자 색상 매칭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XY 또는 U 및 B 좌표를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모든 Origin 앱을 보려면 Add Apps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App Center dialog가 열리면 앱을 검색한 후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앱은 자동으로 다운로드되며 Origin으로 설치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앱 아이콘이 Apps Gallery window에 나타납니다. Tutorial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려면 웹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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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리진랩 점 컴 슬래시 apps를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